왜 제사 때 향을 피우고 술을 땅에 부을까? 분향강신과 뇌주관백에 담긴 비밀. 장례 철학 흩어진 얼과 넋을 붙잡는 지혜 고복에서 명당까지. 안녕하세요. 교육학 박사 박종윤입니다. 인간의 죽음은 단순한 소멸이 아닙니다. 하늘의 기운인 얼혼, 과 땅의 흔적인 넋백, 이 분리되어 각자의 본향으로 돌아가는 숭고한 과정입니다. 우리 선조들은 이 찰나의 순간에 조상의 정신이 길을 잃고 흩어지는 혼비백산을 막기 위해 지극한 정성으로 혼을 붙잡아 메어두고자 했습니다. 일. 혼을 붙잡아 매는 간절한 의식 고복과전. 임종 직후 고인의 이름을 부르는 고복은 삶과 죽음의 경계에서 혼을 다시 불러들이는 첫 번째 시도입니다. 저고리와 두루마기의 상징성. 고복에 사용한 저고리나 두루마리를 시신의 가슴 위에 정성껏 덮어두는 행위는 밖에서 불러들인 혼이 육신을 떠나지 않고 다시 안착하기를 바라는 물리적 붙잡음이자 마지막까지 조상의 체온을 지키려는 효의 발로입니다. 전에 정성 장례 기간 내내 술과 음식을 올리는 전은 방황하기 쉬운 혼이 공양을 받으며 후손 곁에 따뜻하게 머물 수 있도록 유도하는 의례입니다. 이. 정신을 고정시키는 상징물 혼백과 위패. 천으로 만든 임시 안식처인 혼백은 이후 반영구적인 위패 신주로 이어집니다. 밤나무 신주의 의미. 뿌리와 열매가 연결된 채 썩지 않는 밤나무의 성질을 빌려 조상의 기운을 붙잡아둡니다. 한봉의 절차. 신주 뒷면에 인적사항을 적어 봉하는 행위는 혼이 그 나무 안에 온전히 깃들어 떠나지 못하게 메어두는 예법의 핵심입니다. 삼. 흩어진 혼백을 재결합하는 힘강신. 제사나 이장전 지신제에서 행하는 분향강신과 뇌주관백은 분리된 두 기운을 다시 하나로 모으는 장치입니다. 분향강신 향 연기를 통해 혼기 기우천한 하늘의 어론을 내리게 합니다. 뇌주관백수를 땅에 부어 형백 기우지한 땅의 넋백을 깨어 올립니다. 이 두 기운이 정성 어린 제단 위에서 만날 때 비로소 조상의 신령이 우리 곁에 온전히 임하게 됩니다. 사. 넋의 영원한 집 묘소와 풍수적 장치. 삼신할머니가 점지하고 칠성신이 인도한 육신의 흔적인 백넋은 이제 명당에 안치되어야 합니다. 성물물의 역할. 석양과 석호 등은 수호를 넘어 조상의 기운이 밖으로 새나가지 않도록 가두는 울타리 역할을 합니다. 명당과 회격. 단단한 회격으로 유해를 보호하는 것은 넋이 평안히 머물 수 있는 견고한 집을 짓는 일입니다. 오. 이장의 법도와 행정 절차. 조상의 넋을 기리는 정성이 완성되려면 전통 예절과 합법적 절차가 반드시 병행되어야 합니다.
음양의 조화 이서위상과 남서여동의 원칙에 따라 안치하며 음정양동의 원리에 맞춰 합장과 개장의 순서를 지킵니다. 개장신고 세 가지 방법. 일. 방문 접수 관할 행정복지센터나 시청 방문. 이. 우편 및 팩스 접수 담당 부서 사전 협의 후 서류 발송. 삼. 인터넷 접수 정부 이십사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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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브 케이알을 통한 온라인 신청 본인만 가능. 안전한 이동 문중묘지, 종중묘지, 공설묘지, 공동묘지 어디로 모시든 반드시 개장신고 후 합법 운구차를 이용해야 하며 불법행위주의 사항을 숙지하여 조상께 허물이 없도록 해야 합니다. 떠나가는 혼을 붙잡기 위해 저고리와 두루마기를 흔들던 선조들의 마음으로 저 박종윤이 조상의 얼과 넋이 명당의 품에서 온전히 안식할 수 있도록 정성을 다하겠습니다. 묘지관리 사장내 지도 사풍수지리사 국민장례원 박종윤 공일공 팔사팔사 팔팔팔팔.